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도박이나 술, 문란한 행동에 빠져 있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? 이런 사람들은 머리로는 안 해야지 하면서도 업의 힘이 양심보다 강해서 결국 빠져듭니다. 양심의 가책은 있지만 업의 힘이 더 크게 끌어당기는 것이지요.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아만, 곧 자기 고집입니다. 아만이 높은 사람은 주변의 충고와 권고를 무시합니다. 가족의 눈물도 외면하고 결국 자기 생각대로만 하려 합니다. 그래서 악습을 끊지 못하고 고통 속으로 더 깊이 빠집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? 머리에 불이 붙었을 때 바로 꺼야 하듯이 즉시 부처님께 의지해야 합니다. 진심으로 참회하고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내 아만을 꺾고 반드시 고치겠다는 결심을 세워야 합니다. 아만을 내려놓고 양심을 살릴 때 비로소 악습에서 벗어날 길이 열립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.